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뭐 나름 본인 스스로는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몸이 바뀌지 않고 있다. 그래서 뭐 슬럼프를 겪고 계신 분들에게 그리고 좀 뭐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이랑, 그 다음에 어깨 훈련법, 제가 어깨 어떻게 훈련하는지 그 누가 좀 설명 좀 해달라고 음, 얘기가 들어와가지고 그냥 그 두 개에 대한 내용 한번 해볼게요. 네. 운동을 하는데도 몸이 잘 바뀌지 않는다. 예를 들어 마른 사람이, 저는 마른 체형인데 몸을 좀 키우고 싶어가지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운동을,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자기 나름, 그 다음에 뭐 식단도 나름 좀 더 먹고 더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많이 바뀌지가 않는다. 그래서 답답하다. 이거 포기해야 되는가. 그리고 또 뚱뚱한 사람이, 뭐 살집이 많은 사람이 난 좀 슬림해지고 어, 핏하게, 예, 네, 그렇게 보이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무게도 많이 치고, 어? 식단도 나름 조절하고 있고 그런데 몸이 잘 쉽게 바뀌지 않는다. 네, 이런 두 상황에, 이런 두 상황, 다른 두 상황에더라도 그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같습니다. 그 사람 몸은 사실 환경에 적응을 하지요. 그 올림픽 선수들 보면은 뭐 예를 들어 뭐 유도 선수나 뭐 수영 선수나 되게 몸이 이제 탄탄하게 이제 균형 잡혀 있죠. 그런 사람들의 환경은 어떻습니까? 엄청난 고강도 훈련이 이렇게 뒷받침이 되죠. 그러면은 봐봐요. 몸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몸의 입장에서 그렇게 강력한 자극들이, 되게 고된 훈련들이 계속 계속 지속해서 몸에 자극으로 다가와요. 그럴 때 이제 몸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 내가 이 몸에 지방 덩어리 들고 있어서는 이 훈련량을 감당할 수 없겠다. 이 정도 근육량 가지고는 내가 이 훈련량을 소화할 수 없겠다. 그렇게 되면은 몸이 그걸 인지하면 스스로 바뀌려고 하겠죠. 그때의 적절한 영양분이랑 뭐 적정한 영양분 그리고 휴식을 딱 제공해 준다면은 몸이 그런 훈련, 그런 고된 훈련, 그걸, 그거에 이제 적응할 수 있게 변화해 가겠죠. 조금씩. 네. 그러니까 마, 그러니까 마르고 근육이 없- 없는데 고강도 훈련을 해요. 네. 여기서 말하는 고강도 훈련은 고중량 훈련이랑 완전히 개념이 다릅니다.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고강도 훈련을 해요. 그러면은 마른 몸에서는 아, 이 정도 지방, 아, 아니 지방이래. 이 정도 근육 가지고는 내가 이 훈련을 감당할 수 없다. 내 몸이 스스로 바뀌어야겠다. 지금 바뀌어야겠다. 이렇게 인지하겠죠. 그 다음에 뚱뚱한 사람이 많은 지방을 들고 있어요. 근데 고강도 훈련을 해요. 그럼 이 뚱뚱한 몸에서 생각하겠죠. 아, 이 정도 훈련량은 내 이렇게 많은 지방 가지고는 내가 날렵하게, 뭐 민첩하게 잘 해낼 수 없다. 감당할 수 없다. 이래 나도 바뀌어야겠다. 해가지고 몸이 스스로 인지하죠. 근데 몸은 되게 머리보다 느려요. 꾸준히 꾸준히 계속해서 자극해줘야지, 아, 이제쯤 바뀌어야겠다. 주인이 이게 작심삼일하고 뭐 잠깐 이렇게 치고 빠지는 게 아니네. 너무 이 자극이 꾸준히 들어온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몸이 스스로 느껴야 돼요. 예. 이거 안 바뀌고는 도저히 못 버티겠다 하게끔 이제 지속적인 자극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도 몸이 바뀌고 있지 않다면은 그거는 일단 첫 번째로 본인이, 어, 본인 몸에게, 몸에게 바뀌어야 된다라고 이제 적응을 못 시켜준 거예요. 인지를 못 시켜준 거예요, 몸에게. 뭐 이 정도 훈련량, 뭐 본인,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는 열심히 했을 수도 있어요. 어, 뇌로 생각했을 때는 아, 이 정도면 열심히 했어, 나. 숨도 찼고 땀도 났고 좀 힘들기도 하고 팔도 아프고 근육통도 좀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몸 입장에서는 아, 이 정도 뭐 훈련량이야, 뭐 지금, 지금 현 상태로 이렇게 쭉 가도 뭐 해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몸을 설득해야 돼요. 야, 내가 그 몸한테 이렇게 하는 거죠. 내가 이 정도 훈련량 때려 박는데 니 안 바뀔래? 어? 지방 안 빠질래? 근육량 안 늘어날래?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내가 환경은 다 제공해줄게. 예를 들어 식단, 단백질, 탄수화물, 어, 제대로 넣어줄게. 휴식 시간 제대로 지켜줄게. 좀 바뀌어라. 야, 훈련량 많잖아. 이렇게 설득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마른 사람이 살이 찌지 않는다, 뚱뚱한 사람이 살이 빠지지 않는다. 이거는 일단 훈련 강도 자체가 적은 거예요. 이제 유튜브 영상들 보면은 솔직히 운동 힘들잖아요. 네, 운, 그러니까 운동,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대해서보다도 뭐, 뭐 어떤 성분을 먹으면은 살이 빠진다더라, 어떤 뭐 유전자가 있으면은 근육이 잘 늘어난다더라, 이런 내용이 많던데, 이거는 공부를 비유하자면은 공부를 직접 해야 되는 건데 어떤 인강 선생이 좋다더라, 이거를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인터넷, 어떤 인강 강사가 좋다더라, 어떤 샤프가 필기가 잘 된다더라, 지금 이, 이 두 개에 대해서 집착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럼 거기에 집착할 게 아니라 지금 운동에 집착해야 될 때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내 스스로를 바꿔가지고 훈련, 훈련량을 강하게 그리고 많게 강도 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내 몸을 설득시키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어깨 훈련 어떻게 하는지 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깨 훈련뿐만 아니라 뭐, 뭐 다른 부위 운동도 저는 다 같이 뭐 약간 비슷한 패턴으로 해요. 그러니까 음, 어깨를 일단 예를 들게요. 그러면은 어깨를 시작할 때 저는 일단 스트레칭 좀 가볍게 합니다. 그냥 가볍게 이렇게 뭐 관절 정도 이렇게 관절 정도 움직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예, 그 뭐냐, 밀리터리 프레스를 실시합니다. 예, 밀리터리 프레스를 근데 처음, 저는 항상 처음 시작하는 운동은 이제 피라미드 세트로 가거든요. 그래서 한 구 세트, 구 세트 정도, 예, 구 세트 정도까지 이렇게 탁 칩니다. 근데 어떻게 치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 사 세트, 오 세트까지 해가지고 중량을 차차 높여가지고 오 세트 때 이제 최대 중량을 치죠. 최대 중량을 치고 그 다음 육, 칠, 팔, 구 이렇게는 예를 들어 내가 제가 밀리터리 프레스를 사십 쳤다 합시다. 사십 쳤으면 이게 육 세트 때 최대 중량으로 사십을 쳤으면은 딱 놓자마자 바로 삼십으로 실패 지점 도달, 또 삼십으로 실패 지점 도달하자마자 바로 또 이십으로 도달, 바로 십으로 도달, 그 다음에 뭐 빈봉으로 도달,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마지막 세트랑 오, 육, 칠, 팔, 구 세트는 이거 거의 한 세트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 사이에 휴식 시간이 없어요. 딱 이제 바벨을 이렇게 잡고 놓은 순간 그때가 잠깐 쉬는 거예요. 잠깐 쉬고 빨리 뛰어가가지고 이거 중량판 빼고, 중량판 뺀 다음에 이제 또 바로 실시하는 거죠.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뒤로 이제 스미스 머신으로 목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behind neck press 하죠. Behind neck press 할 때는 약간 상체를 이렇게 앞으로 숙입니다. 앞으로 숙이고 뒤에서 이렇게 싹 밀어버립니다. 밀 때 그냥 이렇게 싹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약간 어깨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어깨를 이렇게 싹 밀어버린다는 느낌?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미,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예. 그러면 어깨가 약간 전체적으로 이렇게 싹 이렇게 자극이 한 바퀴 돌아요. 그 느낌은 참 좋아요. 예. 그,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엠엠씨, 이게, 이거 너무 중요한데 너무 추상적이어가지고, 네, 그렇죠. 좀. 그 다음에 behind neck press하고 그 다음에 dumbbell shoulder press도 합니다. Dumbbell shoulder press. Dumbbell shoulder press. 그러니까 어깨, 요, 요, 어깨 얘들에 집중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늘어났다가 얘가 조였다가 지금 어깨 관절은 경첩이고, 예. 어깨 관절이 경첩이다. 이거에 집중하고 어깨 운동을 실시해야 돼요. 예를 들어 어깨 운동을 실시하는데 팔꿈치에 집중하고 있다 라든가 뭐 척추에 집중하고 있다든가 그렇게 하면은 뭐 삼각근은 제대로 자극이 전달이 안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사레레 하고요. 사레레 할 때는 그 이렇게 잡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음 봐봐요. 이게 손목의 그거에 따라서 되게 어깨, 어깨 근육의 자극이 다르게 간대요. 제가 손, 그 덤벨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리면은 어깨 전면으로 가죠. 이쪽으로. 근데 이렇게 가면은 어깨 측면으로 가죠. 이렇게까지 돌리면은 어깨 후면으로 가죠. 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옆으로 드는 동작임에도 불구하고 이 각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삼각근, 후면, 측면, 전면 어디가 주 타겟팅이 될 수 있는가가 달라져요. 이거를 느낄 수 있어야지 그 이걸 느낄 수 있어야지 이제 삼각근 발달을 이제 효율적으로 이제 시킬 수가 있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뭐 military press, behind neck press, 그 다음에 덤벨, 쇼, 덤벨 숄더 프레스 이렇게 해가지고 전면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뭐 그거 세 개 하면은 어, 어차피 들어가긴 해요. 여기 집중을 하지 않더라도. 그래서 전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자극을 많이 준 상태고, 그래서 이제 측면이랑 후면 위주로 이렇게 싹 저는 뭐 순서대로 돌아가는데, 그럼 측면, 측면을 자극을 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 사실 후면을 타겟팅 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올려요. 그래야 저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자극이 조금 더 많이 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 올리죠. 네. 이렇게 할 때 근데 덤벨을 잡고 있잖아요. 이걸 약간 들어 올린다가 아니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하면 또 승모로 빠져요. 그러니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이거를 옆으로 밀어요. 그러니까 이걸 던진다고 옆으로. 그런 생각으로 하면은 훨씬 이쪽에 집중이 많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또 bent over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할 때 봐보세요. 그냥 이렇게 올릴 때랑 이렇게 올릴 때랑 중력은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위에서 내려오니까 얘를 얘를 집중적으로 얘를 집중적으로 때리려면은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은 약간 이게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그러면은 측면의 개입이 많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해버려가지고 얘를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이 어깨 후면, 이 어깨 후면 운동도 한 제가 한 구 세트, 팔 세트 정도 하는데, 마찬가지로 처음에 밀리터리 프레스 했을 때처럼 그때처럼 이제 그걸 하죠. 피라미드 세트로 진행을 합니다. 네, 뭐, 어, 뭐, 음, 네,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